안녕하세요. 열정공대맘입니다. 매일 산더미 같은 설거지로 설거지옥을 맛보지만 무향, 무색소, 무방부제 주방세제로 내 손도 보호하고 뽀드득 소리나는 설거지 함께 보실게요. 저희 집은 주방세제 하나로 설거지는 물론 젖병과 야채, 과일까지 코코버블 주방세제 하나로 다 사용하고 있어요. 일종 주방세제이기 때문에 젖병은 물론 먹는 야채나 과일까지 사용 가능한 안전한 주방세제입니다. 젖병의 젖꼭지는 특히 아이 입에 직접 다 가까이에서 코로 향을 느끼기 때문에 코코버블 주방세제처럼 무향 제품이 아이 젖병 세척하기 좋아요. 그리고 젖병 세척 시 젖꼭지 부분은 세척해도 항상 미끌거리는 느낌을 받았는데요. 코코버블 주방세제로 세척해보니 뽀드득 소리 날 정도로 기름기 없이 세척되는 것을 보고 놀랐어요. 친환경 일종 주방세제인데도 세척력이 좋고 거품이 찬물에서도 진짜 잘 나요. 어, 원데이 수세미 사용 시 거품이 원래 잘 안 나는데요. 코코버블 주방세제는 원데이 수세미에도 거품이 잘 나고 중간에 이제 펌핑하는 횟수가 많이 줄어서 경제적이에요. 코코넛 오일은 요즘 영양면에서도 효능 때문에 먹기도 하지만 클렌저나 보습제를 수분을 공급해줘요. 그래서 이제 저 많은 설거지욕을 맨손으로 해도 손이 거칠어지지 않았습니다. 냄비나 후라이팬 설거지할 때 여러 번 펌핑하고 반복 세척해도 미끌거렸어요. 그래서 이게 과연 세척된 게 맞는 건지 의심됐었는데요. 코코버블 주방세제를 사용해 맨손으로 설거지를 해보니 음, 냄비나 후라이팬에 기름기 없어 세척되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거는 이제 제 손에 기름기가 묻어나서 미끌거리지 않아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. 기름기 있는 후라이팬 헹굼 시에 항상 뜨거운 물로 헹궈 기름기를 제거했었기 때문에 맨손 설거지 시 손이 뜨거웠던 경험이 많은데요. 코코버블 주방세제는 찬물에도 세척이 잘 돼요. 요즘 날씨가 추우니 뜨겁지 않은 약간 따뜻한 물의 온도로 설거지 하시면 손도 따뜻하고 기름기 없이 뽀드득 소리나는 설거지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
냄비와 후라이팬 설거지는 끝이 나고 이제 그릇과 접시 헹굼만 남았어요. 아, 참 매일 하는 설거지지만 끝이 없네요. 그래도 이제 다 끝내고 나면 뽀드득 소리 들어보면 또 속이 후련해지면 기분이 또 좋아져요. 세제가 이제 무향 제품이라 설거지할 때도 헹굼할 때도 향이 없고요. 건조 후에도 잔향이 남아있지 않아요. 그래서 주방세제 향 강한 제품 사용해본 경험이 있는데요. 특히 이제 둘째 임신했을 때 첫째 때 없었던 입덧으로 설거지하면서 구역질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임산부분들이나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무향 주방세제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자, 드디어 오늘의 설거지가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. 설거지 시작하기 전에 그냥 방으로 들어가 쉬고 싶었지만 또 막상 끝내고 나니 마음이 편안하고 깨끗해진 주방을 보니 기분도 좋아지네요. 그래서 매일같이 저처럼 설거지옥의 맛을 보시는 분들, 이제 코코버블 주방세제로 소중한 내 손도 보호하고 기름기 없는 뽀드득한 만족감으로 주방 마감 끝 해보세요.